이번 오후 시간대는 제목이 무려 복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역동적이고 살아있는 예로 설명하려고 하니까 부족하더라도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오늘 로마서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는 무엇이든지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바꿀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우리의 굳어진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교개혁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주의 깊게 봤던 인물이 있었죠. 바로 마틴 루터 선생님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인 로마서 1장 15절부터 17절 말씀은 이 마틴 루터 선생님에게도 굉장히 특별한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요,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마틴 루터 선생님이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다시 태어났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틴 루터 선생님은 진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 선생님은 자신의 경험에 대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내용이 길어서 PPT에 다 들어가진 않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로마서를 마음을 다해 이해하려고 애썼지만 로마서 내용 중 하나님의 의라는 표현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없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의가 바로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부정한 죄인을 벌하신다는 의미로 이해되었기 때문이다. 나 자신을 돌아봤을 때 나는 흠이 없는 수도사이나 내 양심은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죄인의 마음이었으며 또한 도저히 나의 선한 일로 하나님을 만족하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공의롭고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그분을 증오하고 그분을 향하여 불만을 토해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바울이 말한 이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이해하려고 계속해서 애를 쓰고 매달렸다. 네, 이제 화면에 내용이 나옵니다. 밤낮으로 나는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가 드디어 하나님의 의, 그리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의 상관관계를 보게 되었다. 그러다 마침내 하나님의 의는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우리를 믿음을 통해 의롭게 하시는 그 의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나는 마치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 내 앞에 하늘문이 활짝 열려 그 문을 통해 환상의 나라로 들어간 것만 같았다. 성경의 모든 구절들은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고 전에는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 증오를 가득하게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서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 했다. 바울이 쓴 이 구절은 나에게 천국으로 가는 문이 되었다. 네, 이렇게 마틴 루터 선생님이 자신이 경험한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적었습니다. 마틴 루터 선생님은 지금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을 통해서 마치 자기가 환상의 나라로 들어간 것만 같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증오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했던 굳은 마음에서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안식의 마음으로 변화되었다고 말합니다. 오늘 마틴 루터 선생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처럼 복음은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단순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야겠구나 라는 다짐에서 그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바울이 그토록 로마에 있는 성도에게도 오늘 15절 말씀에 내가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할 수 있다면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죠. 그렇게 바울이 그토록 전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복음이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세계로 인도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송두리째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헬라어의 표현도 그렇습니다. 바울은 에스틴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복음은 단순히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있는 그릇이 아닙니다. 또는 본문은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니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본문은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그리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복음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은요, 단지 이 말씀을 듣고 성도 여러분들이 아, 좋은 말씀이구나 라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성도 여러분들께서 체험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말을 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자, 오늘 본문에서 왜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을 할까요? 이것은 반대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복음은 많은 사람들의 기준에서 비정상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이상한 것을 부끄러워하는 경향이 있죠. 우리가 부끄러워하는 것들은 사회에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사람 참 이상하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부끄러워합니다. 비정상적인 것을 부끄러워하죠. 그런데 복음의 메시지는 세상의 그 어느 것과도 같지 않기 때문에 믿는 우리를 비정상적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비록 우리를 이상하게 볼지라도, 그리고 그 세상의 그 어느 메시지와 같지 않더라도 복음은 아까 마틴 루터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엄청난 기쁨과 그리고 안식을 하나님 안에서 줄 수 있기 때문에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많은 사상과 반대되며 또 사람들이 보기에 비정상적인 것처럼 보여도 바울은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그토록 바울 사도가 전하고 싶었을까? 또 이 복음이 무엇이기에 마틴 루터 선생님이 마치 자신 앞에 천국문이 열렸다는 것처럼 그런 표현을 쓸 수 있었을까? 바로 복음의 본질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복음의 본질. 복음의 핵심이 무엇이냐는 것이죠. 자, 우선 이 복음이라는 단어는요, 앙겔로스라는 단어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유앙겔로스. 근데 앙겔로스라는 단어는 소식을 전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소식을 전하는 사람. 옛날 한국에서도 우리가 어떠한 소식이나 뉴스가 있으면 전단지나 이제 소식이 적힌 종이를 들고 이제 자전거 끄는 소년들이 외쳤죠. 비보입니다. 비보요. 그랬던 것처럼 복음의 핵심의 메시지는 소식을 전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TV에서도 봤을 때도 앵커들이 나와서 속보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뉴스를 전해주죠. 그런데요, 왜 뉴스나 소식을 전하는 것이 복음과 관련이 있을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복음은 바로 본질적으로 소식이라는 것인데 그 뜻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즉, 복음은 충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고는 무엇입니까? 너 이렇게 살아야 돼? 너 똑바로 살아야 돼? 우리의 행동을 교정하고 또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소식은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소식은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을 하는 거예요. 소식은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식과 충고, 이 두 가지는 굉장히 다른 것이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종교는 충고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지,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닿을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있죠? 인간인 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하고 또 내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이것이 종교의 핵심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은 다르다는 것이죠. 복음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소식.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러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인간의 모습을 입으시고 우리를 찾으러 오셨다는 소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라고 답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산상수훈의 말씀을 따라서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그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살아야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만 기독교인이 된다는 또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본질적인 의미는 바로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완벽한 삶을 사셨고 나를 위해서 저주받으셨다는 그 기쁜 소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본질적인 의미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완벽한 삶을 사셨고 나를 위해서 저주를 받으셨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첫 번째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며, 또 두 번째로 그 은혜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간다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십시오라는 충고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완벽한 삶을 사시고 또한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라고 전해주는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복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소식에 그저 반응하고 우리는 그 소식에 그저 표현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PPT를 넘겨주세요. 오늘 말씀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에 복음의 핵심적인 능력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의. 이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될까? 이렇게 비유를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의 어느 평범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늙은 나이에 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여느 때처럼 평화로운 사무실에 갑자기 3명의 사람들이 들이닥친 거예요. 2명의 현역 군인과 그리고 군에서 일하는 군 변호사였습니다. 그래서 군 변호사는 2명의 병사 중간에 서서 당신을 살인 혐의 의혹으로 체포합니다 라고 노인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노인이 당황할 새도 없이 2명의 건장한 군인들은 이 노인을 체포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이제 수갑을 채우려던 순간 갑자기 함께 일하는 동료가 막아서면서 그 노인 넥타이를 들춥니다. 그러자 넥타이 밑에 뭐가 있었습니까? 넥타이 밑에 은색 훈장이 보였습니다. 이 은색 훈장은 전쟁 중에서도 가장 치열하고 위험한 전쟁에서 싸워서 살아남은 명예군인들에게 주어지는 훈장이었습니다. 그 병사가 그걸 본 순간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 노인을 체포하려고 했잖아요. 그 노인을 체포하려고 했던 두 명의 건장한 현역 군인들이 바로 차렷 자세를 취하고 경례를 합니다. 그리고 군 변호사는 모자를 옆에 끼고 경의를 표하죠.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노인은 살인 혐의로 체포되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노인은 너무나 늙어서 군인들에게 저항할 힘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군인들이 이 훈장을 보자마자 1초의 망설임도 없이요, 바로 차렷 자세를 하고 이 노인에게 경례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노인은 전에 전쟁에서 가장 맹렬하게 싸워서 이 훈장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용감함과 희생으로 이 훈장을 얻은 것이죠. 그래서 방금 전까지만 해도 체포하려고 했던 그 사람들의 태도가 어떻게 됐습니까? 180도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노인의 목에 매달려 있던 이 훈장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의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 노인은 자신이 전에 싸워서 얻은 훈장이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완벽한 삶을 사시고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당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우리의 가슴팍에 달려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무리 힘이 없고 초라해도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온 우주가 우리를 보고 우리에게 경외감을 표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 가슴에 달린 하나님의 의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성경의 므비보셋처럼 우리는 불구이며 또 하나님의 진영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절름발이지만 다윗이 어떻게 해요? 가장 친한 친구인 요나단 때문에 므비보셋에게 말합니다. 너는, 너와 그리고 너의 후손들은 영원히 평생토록 왕의 식탁에서 먹을 것이다. 우리도 그것과 같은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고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도 없는 존재였는데 이제는 왕의 식탁에 앉아서 왕자와 공주가 되어서 왕과 나란히 식사할 수 있는 은혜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어떠함 때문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과 그분의 완벽한 의와 그분의 완벽한 선하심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증오와 분노로 가득했던 마틴 루터의 마음을 말할 수 없는 기쁨과 또 안식으로 바꾸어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이 기쁜 소식에 반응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달린 훈장의 이 무게 때문에 그것에 걸맞게 명예롭게 그리고 또 올바르게 희생하면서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노력으로 의롭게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의를 우리 가슴팍에 달고 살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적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의 행동이 규정되고 자동적으로 의롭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의식할 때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것과 또 수만 년이 지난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완벽해졌을 때 사랑하시는 것과 다를까요? 같을까요? 정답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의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번 주 한 주간도 그것을 기억하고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